리본끈을 감고 한번 감아줘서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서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왔어요, 제품이.
아, 어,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네, 이렇게 꺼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싹 돌려갖고 꺼낼 수 있어요.
오.
클립이 없다고 생각해보면요, 쏟아지기 쉽거든요.
그쵸, 그리고 뒤로 밀리죠.
간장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요. 양국진 이렇게 사람 이름처럼 머리를 빗은 다음에 머리카락 낀 거를 한 방에 청소할 수 있는.
아,
긴 옷들은 끝이 이렇게 나풀나풀거리잖아요.
네.
조명갓을 여기다 놓고 모아놓으니까 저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반지 끼고 있던 거 여기다 빼서 걸어놓고.
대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에 살고 있는 오 년차 주부 서른한 살 김신영이고요. 어, 남편과 앵무새 한 마리 이렇게 같이 살고 있고 십사 평 아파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깔끔해요.
여기 위에는요, 요즘에는 식빵을 후라이팬에 구워 먹고 있어가지고 토스트기를 올려놨고 남편이 라면 잘 찾을 수 있게 어, 라면 이쪽에다 뒀습니다. 여기는 상부장인데요. 제가 사용하는 공간은 이쪽이에요. 요리를 여기서 만든 다음에 플레이팅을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일 층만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리 만들 때 이런 볼들 사용하고 있고 종지나 양념장 만드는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재료를 썰잖아요?
아, 네.
그럼 이렇게 밀어 넣고 얘를 들고 냄비에다가 바로 쏟아넣을 수 있는,
아, 이런 용도로 나온 거예요?
네, 이케아에서 싸게 팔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카페존인데요. 이거는 커피 물 끓일 수 있는 용도고요. 이거는 서버랑 드리퍼를 여기다 걸어놨어요. 상부장에 이렇게 걸려있는 컵걸이에요.
네.
이케아에서 샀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밑에는 이거 다이소에서 파는 자석 선반이에요.
오, 잘 붙네요.
네, 자력이 엄청 강해서 위에 원두를 이렇게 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여행 갔을 때 기념품들을 이케아 자석 집게를 활용해서 걸어뒀고요. 냉장고 옆면이다 보니까 삭막해서 제가 이렇게 자석 테이프 이용해서 네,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아,
여기도 앞치마를 뒀는데 뒤에는 쿠폰이 숨어 있습니다.
아, 쿠폰 숨어 있었어요.
<laughs> 네네. 수건걸이가 있어요. 두 가지를 놓고 싶은데 구획을 정해주고 싶어서 고무줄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아, 머리끈이에요, 이거?
네, 머리끈이에요. <laughs> 안 쓰는 머리끈을 활용해서 이렇게 해놨고, 이 소창행주를 이용해서 그릇 닦고 있고, 텀블러가 제 거 하나, 남편 거 하나 이렇게 있고요.
네.
제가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제가 이걸 세워서 보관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단독으로 있으면 잘 세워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도라지 정과 먹고 남은 통인데요. 이 입구가 딱 맞는 거예요. <laughs> 정리용품들 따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을 모아놓고 있거든요.
음.
고르는 거예요, 그냥.
어.
<laughs> 이렇게.
와, 사이즈 딱 맞아요.
네, 딱 맞습니다. 밑에는 반찬통들하고 도시락통, 남편 거랑 제 거 이렇게 있습니다. 하부장을 보시면요. 칼꽂이가 있고요. 그 옆에는 칼갈이가 있는데요. 제가 직관적인 정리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바로 옆에다가 두는 걸 선호하고 있어요. 자석후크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놓고 있습니다.
아.
이거 도마걸이랑 조리도구 걸이랑 이 철수장의 받침대, 이게 끝이에요. 식기건조대를 분리해서 여기다가 그냥 보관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액세서리 뜯어낸 거예요?
네네. 만두 빚을 때 예, 큰, 큰, 네, <laughs> 큰 쟁반이 필요하거든요.
네. 아, 만두도 빚어요?
여기다가 호일 깔고 이렇게 하나씩 두는 그런 큰 쟁반이 필요해서 갖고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이 우유곽 활용해서 커피가루를 넣어서 냄새 제거용으로.
아.
후크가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말릴 때 여기다 이렇게 말리고 그냥 바로 다 마르면 여기다 이렇게 걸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후크가 계속 걸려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네. 오일팡 행주도 있거든요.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청소도구 있는 데다가 그냥 이렇게.
네. 여기로 지금 숨어 들어왔습니다.
그 아래는 베이킹소다랑 과탄산소다, 구연산, 식초, 치약 이런 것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 서랍을 보시면은 수저류를 보관해두고 있는데요. 어, 이게 움직여서 좀 편한 점이 있고요. 제가 마늘을 그때그때 다져 쓰거든요.
네.
여기 앞에다가 보관해서 그때그때 꺼내서 쓰고 있고, 이거는 이제 감자나 당근, 무 같은 거 이렇게 표면 닦을 때 쓰는 거고, 냄비 손잡이 하나 이렇게 여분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각종 면류들이랑 조미료랑 카레,
음, 저건 뭐예요?
이거는 영양제통 이용해서 집게들 보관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 바로 찝어준 거예요?
네네네. 이거는 리본끈을 활용해서 잘 넘어지지 않고요.
우와.
통후추 같은 것도 넘어지지 않게. 자세히 보여드리면 리본끈을 감고 한번 추가적으로 여기 감아줘서요. 이렇게 선물 포장하듯이 묶어놨습니다.
아, 이렇게 그냥 나눠지기만 한 거예요?
네네.
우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집어넣을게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냄비 뚜껑이 서 있는데 이거 뭐예요?
네. 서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나왔어요, 제품이.
아, 그래요?
<laughs> 네.
어, 이런 것도 처음 봤어요.
네. 그리고 이 냄비가 좋은 게 물구멍이 있거든요.
네.
뚜껑을 닫은 채로 이렇게 부어도 네, 물만 나오는, 면이 쏟아지지 않는.
아, 여기로 물이 나와요? 오.
여기는 가루 양념들을 보관하는 곳인데요. 제가 이렇게 꺼내놓고 사용하는 게 좀 편한 편이라서 이렇게 진열을 해놨고요. 제가 숟가락을 세 개는 꼭 꺼내놔요. 그래야 양념을 바로바로 퍼서 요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꼭 꺼내놓습니다.
아.
소주잔인데 소주잔을 활용을 잘 안 하다 보니까 에그 홀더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계란을 여기다가 꽂아 놓는 거예요?
네.
안 넘어져서 진짜 좋아요. 가위는 이렇게 가운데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네.
그래야 옆에 있는 거랑 닿지 않고 흔들리지 않더라고요. 뭔가 왼쪽 애랑도 부딪히고 오른쪽 애랑도 부딪혀서 너무 신경 쓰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가운데로 이렇게.
어.
<laughs> 그리고 얘는 실리콘 트레이예요. 설거지를 할 때 이렇게 펼쳐놓고 여기서 설거지를 한 다음에 소창행주로 물기를 닦아서 바로바로 올려놓습니다. 이거는 맥세이프가 되는 거라서 요리할 때 레시피를 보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픈 수납장인데요. 밥솥을 옆으로 눕혀서 사용하고 있어요.
네. 네.
실리콘 테이프로 <laughs> 이렇게 청소 핀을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컵걸이인데요. 제가 아래다가 돌림판을 깔았어요.
우와. 오, 이거 좋네요.
네, 돌림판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이렇게 꺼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싹 돌려갖고 뒤에 있던 거를 앞에서 꺼낼 수 있어요.
오. 어떻게 사이즈도 맞아요?
이 아래에 있는 돌림판이 식물 분갈이 할 때 손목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화분 이렇게 돌리면서 쓰려고 산 제품인데 지금은 안 쓰고 있어서 여기다가 한번 붙여봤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게 뭘 것 같으세요?
컵 옆에 있으니까 약.
아, 틀리셨어요. 양파 보관함이에요.
아.
<laughs> 이게 쇼핑백인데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빛을 차단하고 또 바람은 통풍이 되니까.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거는 서랍 칸막이거든요.
어, 맞아요.
공중에 좀 띄워놓기 위해서 그냥 안 쓰는 걸 넣어놨어요. 영양제를 이렇게 눕혀서 보관하고 있는데요. 꺼내기는 편한데 클립이 없다고 생각해보면요, 쏟아지기 쉽거든요.
그쵸. 그리고 뒤로 밀리죠.
그쵸?
음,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장에서 아래쪽에 있잖아요.
네. 네.
제가 보지 않고도 이게 제가 먹는 거구나, 내가 먹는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어. 살짝 그 점자 표시한 것처럼
네네네. 남편은 이거 먹는 양이 많다 보니까 귀찮다고 해가지고 제가 따로 이거를 소분을 해놨어요. 요일이 써있는데 요일에 맞춰서 먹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북엔드예요. 자석 후크를 달아가지고 볼펜을 이렇게 보관하고 있고, 먹을 때마다 체크를 해서 아, 오늘은 먹었는데 또 먹지 않게.
하루도 안 빠지고 거의 다 드셨네요.
여기를 소개해드리면은 김하고 참치랑 스팸 같은 가공식품들하고요, 여분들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을 보여드리면요, 제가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수세미를 떠서 주거든요. 쇼핑백을 수납함으로 만들고 나면은 손잡이가 남잖아요.
네.
그게 아깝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수세미를 걸어봤거든요.
아, 다이소 쇼핑백 손잡이에요?
네네네. 고무줄처럼 이렇게 묶어주면 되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음.
보드게임 상자인데요. 여기다가 일회용 젓가락이랑 숟가락 놓으니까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여기를 아일랜드처럼 조리하는 곳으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만약에 등받이 의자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칼질하는데 계속 걸리는 거예요. 현관에 있던 의자를 여기다 놓은 거예요.
오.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벤치 의자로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튀김망인데요.
네.
여기다 깔아서 소창행주 올려놓고 이제 식사하기 전이나 이럴 때 이게 화학약품이 전혀 안 들어있는 소독약품이거든요.
네.
이거를 이렇게 뿌려서 한 번씩 이렇게 닦아주고 있습니다. 냉장고 열겠습니다.
장류만 보관하고 있고요. 두 번째 칸은 어, 무채랑 제육 재워둔 거, 계란 보관하고 있고요. 이쪽에 키 큰 것들을 보관을 하고 있어서 안 쓰는 선반을 꺼내서 수납함처럼 네, 사용하고 있고요. 이쪽은 아침에 주로 먹는 것들, 그리고 이쪽은 상추 이런 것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김치냉장고에서 또 안 쓰는 걸 분리를 했어요. 그래서 양파랑 당근.
수납함 살 필요가 없어졌네요.
네네, 돈이 굳었습니다. 저희 집 앵무새 사료랑요.
오.
여기서 꺼내서 바로바로 담을 수 있게 그릇도 같이 보관하고 있고요. 이쪽은 쌀 보관하고 있고, 이쪽에는 김치말이국수 만들 때 사용하는 육수들 보관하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조리를 한다고 했잖아요. 네. 이쪽 문을 열어놓고 다 필요한 거 가져오는 거예요. 제일 많이 쓰는 파마늘, 그리고 여기는 조미료들.
라벨링을 다 해놓으셨네요.
간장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요.
네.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양국진 이렇게 사람 이름처럼 <laughs>
아, 양조, 국간장, 진간장 이렇게요?
네네네 하고 있고, 이거는 간장류들 하얀색, 그리고 미림 맛술, 식초는 노란색이니까 그냥 노란색으로 했고요. 그리고 이건 액젓, 빨간색은 액젓.
아.
여기는 김치냉장고로 사용하고 있고요. 김치 냄새가 나니까 커피가루 넣었습니다. 그리고 가루류들하고 청양고추 얼려놓은 거, 밑에는 만두, 떡갈비 이 정도밖에 냉동식품이 없어요.
음.
이곳은 거실입니다. 휴지가 별로 안에 없으면 같이 들리거든요. 눕혀놓고 이렇게 뽑아서 쓰고 있고요. 문진을 여기다 뒀어요. 그래서 쓰러지지 않게끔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이거는 원래 아이패드 거치대로 사용하고 있던 건데 지금은 책 거치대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접시꽂이예요. 그래서 리모컨이랑 핸드폰 충전할 때 여기다 핸드폰 걸어놓고, 네, 여기 전선 홀더에다가 거치하고 있습니다.
선도 빼놓으셨어요?
이 이케아 제품 이용해서 위에는 리모컨을 거치하고 아래는 돌돌이를 놔서, 또 앵무새가 몸에서 각질 같은 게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밀어서 딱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 소파인데요. 여기서 이불을 딱 꺼내가지고요. 이렇게 누워요. 이렇게 아, 아 편하다 이렇게 하고 개지 않고요. 집어넣으면 잘 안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진짜 안 보여요, 여기서 보면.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물건들을 보관하고 있는 곳인데요. 블루투스 스피커 있고, 제가 아침에 남편보다 일찍 일어나거든요. 그럼 어두워요. 그래서 여기로 와가지고 이거를 켜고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오.
무선 조명이에요.
등불 들고 다니듯이.
네네. 칫솔꽂이였는데 펜꽂이로 활용을 하고 있고, 어, 여기는 화장실이랑 가깝고요.
아.
여기는 옷방이랑 가까워서요. 이쪽에는 수건, 여분 수건이랑 이쪽엔 칫솔하고 욕실용품 들어있고요. 테이블 매트를 지금 두 개만 깔아놓고 있는데 손님들 오시면 여분으로 쓰려고 해놨고, 여기는 행주 여분. 그리고 요거는 수건걸이거든요. 어, 수건걸이를 거꾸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쓰레기 봉투를 하나, 하나씩 접어서 걸어놨어요.
와, 대박.
필요하면 이렇게.
이게 안 흘러내려요?
네, 안 흘러내려요. 여기는 위생용품 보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욕실입니다. 수건장에는 수건하고 휴지, 욕실용품들 있고요. 수분크림 뚜껑 이용해서 치실을 보관하고 있고요. 뚜껑을 실리콘 테이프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놨어요.
음.
딱 맞는 거 제가 아주 좋아합니다. 이게 얼룩 있잖아요?
네.
그런 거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물 청소할 필요 없이.
와, 진짜 거울 진짜 깨끗하네요.
그죠? 네, 다 청소할 필요 없고 얼룩 있는 부분만 이렇게 쓱쓱 밀면은 다 지워집니다. 이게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스탠 rack인데요. 여기에다가 구획하기 위해서 고무줄, 머리끈을 이렇게 걸어놨어요.
아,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네, 이게 넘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욕실용품을 세면대 뒤에다가 안 보이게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어, 와, <laughs> 여기 숨어 있었어요.
청소용품 원래 행거에다가 걸려고 했거든요. 근데 공간이 마땅히 없, 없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 뒤졌죠. 근데 안 보이는 공간이 딱 있더라고요.
여기 뒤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네, S자고리에다가 걸어줬어요.
음.
네, 여기는 샤워 공간인데요. 튀김망을 이용해서 물때 안 생기도록 이렇게 공중부양을 시켜놨습니다.
어? 이거 아까 그거죠?
네.
핸드폰 거치도 여기서 하는 거예요?
네, 남편이 여기다가 핸드폰을 걸어놓고 샤워를 꼭 합니다. 그냥 유튜브 시청하고 있습니다.
음.
세탁 바구니 공중부양을 또 정리마켓 보고 배웠거든요.
네.
고리 걸어서 이렇게 옷빨래, 수건빨래, 양말. 수건을 말려서 빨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말려놓고 있고, 분리수거도 공중부양을 시켜놨어요. 이것도 정리마켓 보고 배운 거거든요. S자 고리로 걸어놓고요. 밑에 보시면 떠 있어서 물 청소를 하기가 되게 편합니다.
역시 공중부양이 좋아요.
비닐은 이렇게 따로. 세탁망은 돌리고 나면 여기서 말리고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세탁용품을 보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제일 많이 사용하는 세제류들 놓고, 이거는 분리수거용 비닐이고요.
네.
세탁망들 넣는 용도예요. 원래는 양파망으로 사용하다가 가루가 너무 떨어져서 그냥 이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는 옷방 겸 사무공간입니다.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 형태예요. 전에 사용하던 거울장을 놓으니까 딱 맞는 거예요. 여기다 놓고 옆에다가 사다리 선반 그냥 기울어서 거치할 수 있는 용도거든요. 왜 신혼 때는 속옷 정리함 같은 거 다 사야 되는 줄 알고 이렇게 샀었는데 나중에 쓸 데가 없어서 이렇게 놓고 화장품 정리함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 이거 괜찮네요.
안에는 거의 책 같은 거 이렇게 들어있어요.
오.
이거 하나 소개해드리면 머리를 빗은 다음에 머리카락 낀 거를 한 방에 청소할 수 있는 아주 좋습니다.
아. 와.
드라이기는요, 이쪽에 있습니다. 이 거치대가 선까지 정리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네, 보시면 홈이 파여 있어요.
정리가 잘 됐습니다.
남편 옷장인데요. 와이셔츠 같은 것들은 드라이할 때 하얀색에다 걸려 나오잖아요. 그거를 생각해서 좀 깔끔해 보이게 하얀색으로 와이셔츠를 정리했고, 그리고 검은색은 캐주얼, 실리콘 옷걸이는 무거운 옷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자석 후크 달아가지고 남편 벨트 보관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원래는 행거 건조대예요. 이걸 잘 사용하지 않고 있어서 모자걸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늘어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오.
그리고 이것도 주방 건조대인데요. 식기 건조대인데 여기다 자석 후크 걸어서 잠옷 같은 거 벗어놓고 갈 때 여기다 넣, 넣어놓고 가라.
음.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정이 잘 됐습니다.
이쪽은 저희 부부 옷이 있는데요. 여기 원래 칸칸이 다 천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제거를 하고 이거를 커튼봉에 걸어서 옷들을 하나씩 좀 넣을 수 있게 해놨어요.
음, 이거 어때요, 근데? 불편하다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한눈에 보여서 되게 좋더라고요. 네. 여기는 제 옷들이 걸려있는 곳이고요. 긴 옷들은 끝이 이렇게 나풀나풀거리잖아요.
네.
근데 이 조명갓을 여기다 놓고 모아놓으니까 저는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이게 조명 갓이에요?
네네. 근데 조명갓이 이전 집에 있을 때는 이게 커 보이지가 않았는데 이, 이 집에 오니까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우와.
그래서 갓만 교체하고 버리기가 <laughs> 애매해서 보관하고 있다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옷에 끄트머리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네네.
이야.
어, 이 청소기가 다 좋은데요. 이걸 꺼낼 때 이렇게 해서 불편하게 꺼내야 되거든요. 이것도 화분 분갈이 할 때 쓰던 건데 이렇게 <laughs> 돌려가지고 뺄 수 있게 붙여놨습니다, 제가.
네. 아. 그럼 애초에 그냥 뒤집어 놓고 설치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보기가 싫더라고요. 이렇게 두면은.
아, 뒤통수라서.
네네, 앞통수를 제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핸드폰에 이게 붙어있으면 무겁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반지 끼고 있던 거 여기다 빼서 걸어 놓고 시계 풀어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우와.
이거는 북엔드예요.
대박입니다.
네, 저는 선정리를 이렇게 안 쓰는 화분을 이용해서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이름은 오이입니다.
오이 대답해요?
아니요.
말을 못해요?
<laughs> 네. 지금 굉장히... 우와!
제가 내는 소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리마켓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토퍼는 무슨 용도예요?
토퍼는 손님들 오시면요, 안방을 내드리고 저희가 자는 용도. 앵무새가 저기에서 햇빛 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용변을 볼까봐 벽지 보호막으로 이렇게 걸어놓은 겁니다.
여기는 현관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울 쪽에는 손잡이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자주 신는 신발들을 오른쪽에다 뒀고 여기는 좀 잘 안 신는 신발들 이렇게 놨고요. 저희 집에 있는 쇼핑백은 이게 답니다. 다 모조리 수납함으로 만들어 버렸고요. 이거는요, 비닐 보관함이에요. 그래서 하나씩 꺼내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처음에는 청소도구를 문 쪽에다 보관했거든요.
네.
그랬더니 현관을 밟고 나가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안, 집 안쪽에서도 청소도구를 사용할 수 있게 이쪽에다 배치를 했습니다. 쓰리잡이가 이것 때문에 소리가 쾅쾅 나더라고요. 그래서 뽁뽁이 붙여서 소리가 좀 덜 나게끔 하고 있습니다.
네.
예전부터 정리를 잘하던 사람이 아니었다 보니까 전에는 스스로 자책할 때가 참 많았었거든요. 스스로한테 막 악플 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면서 저 사람은 열정이 많게 태어나서 좋겠다, 나는 어, 저렇게 살 에너지가 없으니까 미래가 그렇게 밝지 못하겠구나 생각하면서 우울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정리하는 게 힘을 쓸 일이지 힘이 생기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정리를 할 생각만 해도 막 피곤하고 그랬는데 정리가 좋아지고 나서부터는 자다가도 막 일어나는 그런 열정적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정리를 하면 집만 정리되는 게 아니라 삶도 정돈이 되니까 오히려 다른 뭔가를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게 됐고요. 가끔 일도 하고 다른 사람을 돕기도 하면서 전보다 더 풍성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서 아이가 안 생겨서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 모든 난임 부부들이 힘내셨으면 좋겠고 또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기 전에 정리를 하면서 걱정보다는 기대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정리가 어렵다고 느끼거나 정리할 엄두가 안 나는 분들이 좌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박완서 작가님이 글을 오래 쓸 수 있었던 동기가 차오를 때까지 기다린 거라고 하셨거든요. 그런 것처럼 정리를 못한 시간들은 예열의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리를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젠가 정리에 재미도 붙이시고 나만의 취향이 담긴 또 지속 가능한 정리를 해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부족한 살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